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자, 오늘은 2021년도 예비창업패키지 사업계획서 작성하기 그 첫 편입니다. 사실 이거 방송 지금 찍고 있는 시점에 예비창업패키지 공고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는데 어차피 뭐 후반부 쪽에 크게 달라질 부분도 없다고 생각이 되고, 사실 어느 정도 정리된 콘텐츠는 작년에 이미 제가 다 완결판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이제 조금 이제 해가 갈수록 또 제가 이제 그 학생들 지도를 할수록 조금씩 이제 접근 방법도 달라지고 설명하는 방법, 풀어나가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강좌가 뜰 때마다, 이런 공지가 뜰 때마다 어느 정도 좀 업데이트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완결판이라기보단 뭐 2차 완결판 해서 조금 다른 방식으로 사업계획서 쓰는 법을 풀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매력적인 사업 기획하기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 매력적인 사업 기획하기라고 하는 게 없던 사업을 만들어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사업명을 정하는 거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강좌를 하다 보면은 가끔 가다가 좀 말을 독하게 하는 경우가 또 있었고, 또 저도 몰랐는데 예비창업패키지 제 1회 때 그 정말 그 허접하기 이를 데 없는, 제가 지금 봐도 창피한 그 영상을 아직도 많이들 봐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되게 까칠하게 말을 했었고, 그때는 말하는 방법도 조금 딱딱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시작이라 그런 부분이 있는데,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마음에 걸려요. 근데, 항상 보면은 이제 언제나 뼈 때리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런 <laughs> 말씀 하시는데, 원래 제 성격이 그런가? 예, 뭐 그런 점이 없진 않지만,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는 좀 처음부터 아예 뼈를 때리고 시작하자. 그 다음에 이제 뒤쪽은 좀 더 유하게 가자, 이런 식으로 좀 방향을 정했어요. 자, 오늘의 타고는 뭐냐면은요, 이겁니다. 없는 아이템을 만들어낸 말이 아닙니다. 저한테 가끔씩 이렇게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은, 우리 학생들은 사실 덜한데 외부에서 오는 분들은 보면은, 아, 이런 아이템으로 지원 사업 받을 수 있을까요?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 아이템을 이렇게 하면 이거 사업이 될 수 있을까요? 뭔가 말을 하다 보면은 도대체 이놈의 인간이 사업을 하겠다는 건지, 아니면은 뭐 무슨 뭐 지원 사업 받는데 거기 맞춰서 뭘 두들겨 맞추겠다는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 보면은. 근데 아니, 상식적으로 정부 지원 사업을 받기 위해서 아이템을 계속 급조한다는 얘기는 일단 이렇게 해서 돈 받고 나면 뭐 시작해보겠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그건 그냥 답 없는 거예요. 그냥 사업놀이 하겠다는 거죠. 사장놀이 하겠다는 거고, 뭐 사실 제가 그런 분들 아니더라도 지금 보살펴야 되고 신경 써야 되고 좀 같이 고민해야 되는 그런 이제 대표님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내 제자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 제발 그런 분들은 좀 와가지고 좀 분탕질 좀 안 쳤으면 좋겠거든요. 뭐 본인이 뭐 지원 사업 받아서 뭐 아이템 이렇게 이쁘게 하고 뭐 어떻게 잘 이렇게 페이퍼 잘 써가지고 사장놀이 하시겠다면 제가 뭐 굳이 말리지는 않겠지만은 이 강의는 그런 놈들을 위해서 만든 건 아니고요. 전 그것보다는 여러분이 이미 아이템을 갖고 있고 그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화를 하려는 그런 의지가 충분히 있고 그것들을 위해서 뭔가 한 단계 도약을 하기 위한 그런 시작을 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똑같은 아이템이지만은 조금 더 그 아이템을 잘 꾸며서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고민해 보자는 거죠. 광의적인 의미에서 마케팅이나 브랜딩으로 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오늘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먼저 좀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어요. 항상 저한테 오시는 분들 보면은 뭐 아직까지 이런 아이템 본 적이 없다. 내가 이런 것까지는 봤지만은 아직까지 이런 건 나온 적이 없고, 그래서 이건 되기만 하면 대박이다. 만들기만 하면 팔린다. 뭐 난 그렇게 생각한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생각을 제가 바꿔드릴 생각은 없어요. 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그렇게 생각하고 하시면 되는 거고, 대박이 나면은 잘 된 거고, 대박이 안 나면 뭐 그것도 뭐 할 수 없는 거죠. 뭐 제가 뭐 어떻게 뭐 그 결과에 대해서 뭐 책임을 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다만 통상적으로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는 말에 대해서 조금 다시 고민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사람이 생각하는 건 다 똑같거든요. 여러분들은 내가 생각한 건 여태까지 하나밖에 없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고민도 많이 안 하고 실제로 조사도 많이 안 해요. 기껏 해봤자 그냥 좀 이렇게 한정적으로 본인이 봐오던 거에서 그냥 되게 정해져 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보다 훨씬 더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나름 전국구라서 사실 뭐 제주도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보다는 훨씬 더 많은 아이템들을 보고 있는데, 보통 보면은 특히나 최근 한 2, 3년 동안 워낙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나왔다가 사그라들고 뭐 활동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대부분의 아이템들을 한 번쯤은 다 겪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관점에서는 이거는 여태까지 나온 적이 없다라고 하지만 여러분이 하려는 그 특화된 아이템은 없겠죠. 그렇지만은 그것과 비슷한 효과를 내거나 아니면 똑같은 의도를 가지고 시작한 아이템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보통 어떻게 해석이 될 수가 있냐면은 누군가가 이미 진행하고 있지만 아직 출시되지 않았다. 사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디선가 봤죠. 어디선가 스타트업을 봤지만은 그런 스타트업을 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이템들이 생각보다는 되게 흔하고 많은 사람들이 시도하고 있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실제로 그런 말씀을 드리긴 해요. 생각보다 이런 걸 하는 회사들이 있다. 그럼 그 회사가 어딘지 알려달래요. 뭐 하는 건지 알려달라고 그러는데 안 되죠, 말하면. 왜냐하면은 저는 평가를 하거나 사람들을 만날 때 비밀 유지각서를 썼기 때문에 그 얘기를 안 하죠. 아주 대략적으로 비슷한 컨셉이 있다 정도까지 얘기할 수가 있죠. 예, 이거를 좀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걸 또 얘기 안 해준다고 섭섭해 하시는데 제가 여러분 얘기를 들은 다음에 여기저기서 떠들면 좋겠어요? 그것도 싫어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얘기할 수 없지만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진행 중이라는 사업이라고 하는 건 필요에 따라서 어떤 기업의 기밀 차원에서 외부에 공개를 안 하고 계속 내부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런 경우라면 여러분이 쉽게 접하지는 않는 경우도 많죠. 심지어는 여러분은 대기업에서 이런 거 안 하고 있는데 내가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앞서갈 수 있다 그러는데, 실제로 대부분의 대기업에서는 그걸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놓고 출시하기 전에 뭔가 시장성을 검증하고 있거나 아직 이르다고 생각해서 묵혀두고 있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은 이런 경우에는 정말 위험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군가가 시도했지만 실현 불가능한 일이었거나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이 사람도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거예요. 내가 원하는 퀄리티가 한 98까지 나와야 되는데 100 중에서 막상 해보니까 80 정도까지 안 나오는 거죠. 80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는 상품성이 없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이제 사업을 이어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군가 시도는 했지만 시장 진입에 실패했거나, 예, 생각보다 기존의 그 유통망을 뚫기가 힘든 거죠. 수요자들한테 내 아이템을 알리기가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다 돈과 시간과 자본이 그 사람이 들어가는 일인데 그것들을 초기 창업 기업에서 하기엔 너무 덩어리가 큰 경우가 있어요. 시장 진입 자체가 너무 어려운 경우, 또 그 부분에 처음 들어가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념 자체가 너무 없으니까 그 바닥은 기존의 카르텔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 카르텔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깨지도 못하니까 실패하는 이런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수요는 분명히 있다. 근데 수익이 나지 않는 경우. 이게 뭐냐면은 수요가 있어요. 필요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거 나오면 정말 좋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은 만드는데 10억이 드는데 이거 많이 팔아봤자 한 5억밖에 안 나오는 거죠. 적자인 거죠. 아이템은 좋고 의도도 좋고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만은 수익성 관점에서 엉망이기 때문에 사업성은 없는, 하면은 망하는 아이템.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그냥 당신이 게을러서 안 찾은 것 뿐이거나, 아유 이거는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이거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여러분이 못 찾은 건지 안 찾은 건지. 실제로 보면 뭐 몰라서 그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의 대부분 안 찾은 거예요. 근데 요거는 뭐 좀 넘어갑시다. 그다음에 사실은 별로 필요하지 않은 아이템이거나, 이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필요 없음과의 경쟁이라는 거 있잖아요. 굳이 이거를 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나온다고 해서 딱히 돈 주고 살 것 같지는 않은. 아, 이거는 사람들이 되게 착각들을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이 6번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제가 깨부술 수 있는 근거가 있거든요. 사실 제 유튜브의 수익 구조를 한번 딱 까기 시작하면 이거 바로 나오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안 할게요. 이것도 제 기밀이니까. 근데 확실한 거는 생각보다 사람들은 돈을 안 씁니다. 거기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제가 이제 오늘 얘기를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그 내 아이템이 유일무이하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일단 좀 환상을 깨버리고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이제 반박의 요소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을 드린 건 사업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이 현실을 여러분이 직시하면은 이걸 풀어나갈 답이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제가 앞서서 얘기했던 이 6가지 중에서 아, 이런 것들은 이미 시도했을 것 같은데요 라고 했을 때 아, 그런 적 없다, 막 아무도 없다, 이거 나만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되면은 답이 없어요 사실. 그럼 뭐 그냥 아, 예, 뭐 대표님 사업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할 수밖에 없고, 그렇지만 누군가가 이 6가지 중에 한 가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거나 실제로 거기에 대해서 뭔가 고찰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분명히 그거를 풀어나갈 수 있는 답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교과서적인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은, 만약에 누군가 진행 중이지만 출시되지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어차피 아직 진행 중이니까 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나 그 사람들이나 동일선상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설사 이쪽 다른 누군가가 조금 더 먼저 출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그렇게 늦진 않은 거죠. 오히려 그 사람보다 한두 발짝 늦음으로 인해서 선구자로서의 어떤 그 입지는 못 지키겠지만은 반대로 fast follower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겪는 시행착오로 보고 여러분이 빨리빨리 치고 나갈 수 있는 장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떤 차별성을 가져갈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죠. 어떻게 경쟁력을 가져가실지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제로 이제 사업에 녹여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누군가 시도했지만 실현 불가능한 일이었다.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 케이스인데, 생각보다 시도를 했었는데 실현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그 시기에 기술적 어떤 한계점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현대에 와서 조금 많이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뭔가 그때는 이런 이런 기술들이 안 됐지만은 지금은 뭐 PC, 컴퓨터, IT 기술이 발달해서 가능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와 상황이 다르다면은 그 문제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걸 나는 현대에 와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의 고민들, 어쨌든 실패 사례가 있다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근본적으로 고민을 해보면 된다는 거죠. 사실 딥러닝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이미 70년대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나왔지만은 그게 실제로 구현된 거는 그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커지면서 그런 대단위 연산이 가능해지면서 가능해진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누군가는 안 했지만 나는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어떻게 그걸 가능해 할 것인지 요거를 조금 더 명확하게 생각해서 이거를 사업계획서 안에 녹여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누군가 시도했지만 시장 진입에 실패했거나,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의 수요성을 제대로 파악 못했을 수도 있지만 시기적으로 너무 늦거나 시기적으로 너무 일렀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다면은 시장의 진입에 실패한 사례가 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기술 같은 걸 개발을 하려고 딱 해놓고 특허를 찾아보니까 이미 있는 특허예요. 그러면은 아, 누가 이미 생각했구나 이렇게 좌절하는 게 아니고 이게 이 사람이 이미 생각을 했는데 왜 아직까지 시장에 안 나왔지? 그거를 조금 더 냉철하게 본다 그러면은 뭔가 과거의 지금의 상황에서 내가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요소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회사는 무엇이 다른가? 이제 그렇다면은 시장 진입에 실패했다 그러면은 우리 회사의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이거를 풀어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안점을 맞추실 필요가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수요는 있었지만 수익이 나지 않았다. 이거는 저는 이건 완전히 100% 이건 대표자 잘못. 예, 이건 100% 대표자 잘못. 예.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하다못해 치킨집을 차리는 사장님조차도 하루에 닭을 몇 마리 팔아야 한 달에 임대료 얼마가 빠지고 인건비 얼마가 나가고 전기세 얼마 나오고 세금이 얼마 나오고 얼마 남는지 안다. 근데 수익이 나지 않았다. 생각보다 이게 큰 돈 벌기가 힘들더라. 내가 10억 정도를 들였는데 5억밖에 안 나오더라. 그거는 그냥 여러분 탓이에요. 대표자 본인 탓이에요. 계산기 안 두들겨봤던 소리거든요. 적어도 계산기를 두들겨보고 철저하게 계산을 두들겨 봐서 어느 정도 산정을 한 다음에 그거를 바탕으로 안전계수 한 1.5에서 한 2 정도 곱한 다음에 그 정도 수익 구조 가지고 시작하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본인이 빼먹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그것도 안 하고 했다? 아직까지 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요라는 말을 제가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거는 저는 사업을 하려는 사람의 아예 기본 정신부터 글러먹었다고 봐요. 아이템 백날 좋으면 뭐예요? 돈이 안 되는데. 직원도 월급도 못 주는데 그건 대표자로서 자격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계산기 두들겨보고 계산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장 많이 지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거 사실 한 반나절 정도만 고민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철저하게 좀 두들겨보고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실제로 사업계획서에도 잘 녹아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사람이 게을러서 안 찾은 것 뿐이거나 뭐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구글 좀 그만 보시고요. 네이버도 그만 보시고 남이 말을 좀 하면 그 고집 피우지 말고 아, 저런 관점도 있구나. 내가 저런 사람도 소비자로 들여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귀를 기울여서 들으세요. 오픈 마인드. 그리고 사람이 그 방구석에만 처박혀가지고 인터넷 하지 말고 그 바깥바람도 좀 쐬고 사람도 만나고 좀 코로나라 그래도 뭐 친구들 좀 만나고 좀 이렇게 뭐냐 하다못해 전화라도 하고 뭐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되면은 이 클럽하우스 이런 거라도 좀 하면서 사람들하고 교류를 해야지. 아니 무슨 사업을 하겠다는 사람이 인터넷에서 죽어라 그냥 그 자료만 찾아대고 거기서 나온 자료가 그거 정확하지도 않은데 그거 정확한 줄 알고 그걸 진리처럼 해가지고 사업하고 거기 댓글 다는 사람들도요 뭐 되게 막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할 것 같지만은 실제로 막상 제품 나오면 안 사요. 필요 없다고요. 예, 그런 제품 없는 것 같지만 다 있어요. 찾아보면은. 그러니까 구글 좀 그만 보고 좀 사업을 한다면 좀 현장에 나가서 좀 뛰세요. 예, 이거는 정말 이건 대표자 잘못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사실은 별로 필요하지 않은 아이템이거나. 자, 이것도 뭐 사실 이건 좀 어려운 문제긴 하죠. 왜냐하면 이게 소비자가 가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돈 주고 살려니까 안 사게 되는 그런 경우 있거든요. 예. 다시 얘기하지만 이게 뭐 내 거는 안 그럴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이 좋은 유튜브 콘텐츠가 수익률이 똥망이에요, 똥망. 제가 한번 이거 <laughs> 보여드려요, 진짜? 예? 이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그 본인의 아이템이 정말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하는 매력을 가질 것인가, 만들기만 하면 대박이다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예. 저도 이 강좌 처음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야, 너 이거 일단 구독자만 너무 대박이야 얘기 누구나 다 했어요. 같이 사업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제가 안 한 이유가 있거든요. 딱 끝이 보였으니까 나는. 예. 그게 딱 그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업을 좀 더 냉철하게 좀 보라 이거죠. 예. 저처럼 이렇게 하면은 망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남의 말은 꼭 귀 기울여 들으시고요. 그거를 본인 멋대로 해석하지 마시고 좀 심사숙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시 얘기하지만은 클럽하우스라도 좀 하세요. 이 안에 해보면 요즘에 그래도 뭐 좀 쓰레기 같은 방도 있지만은 나름 되게 좋은 얘기들 많이 하는구만. 이런 데도 안 하시고 좀 많이 좀 뛰어다니세요. 예, 이런 것들은 실제로 여러분이 게을러서 못한 거지 뭐 무슨 능력이 없어서 못한 것도 아니에요. 단지 게으를 뿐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진짜 사업을 원하신다면은 생각을 하셔라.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이 사업을 어떤 식으로 이끌어 갈지에 대한 방향성을 정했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분이 그 다음에 고민을 해야 되는 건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디서 출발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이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비전과 사업의 출발점은 항상 같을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반대라는 게 아니고 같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생각은 이만큼 있고 여러분의 꿈은 이만하지만 현실은 시궁창이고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생각했던 비전보다는 훨씬 더 마이너한 위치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여러분이 생각했던 거를 정확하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돈이 있으면 됩니다. 사람이 있으면 되고 시간이 충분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은 돈이 없어요. 돈이 있으면 애초에 예창패 신청 안 하겠죠. 애초에 여기 와가지고 이런 그 강좌 안 듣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 돈이 없어요. 사실 제가 사람하고 시간 얘기했는데 여러분 사실 다른 것도 없어요. 그 모를 줄 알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의 역량이 딱 그 정도라는 거예요. 그걸 인지를 해야 돼요. 하다못해 뭔가 지금 예비 창업자로서 시작을 하는 뭔가 좀 어느 정도 좀 그 가진 기술도 있고 특허도 있는 그런 연구실 창업 같은 경우에도 애초에 투자를 받고 가치를 인정받고 시작하는 게 아니면은 그냥 요 범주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딱 그 정도 역량인 거예요. 그러니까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뭔 줄 알아요? 처음에 투자 많이 받고 막 해가지고 그렇게 빨리 성장하는 스타트업도 있지만은 이 말도 안 되는 진짜 남들이 봤을 때 진짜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이 상태에서 시작한 그런 기업 중에 대성을 해가지고 실제로 막 엄청나게 엑시트한 그런 기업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예, 제가 이것도 남의 기업 얘기라 차마 얘기 못하지만 얼마 전에 정말 정말 크게 exit한 그런 기업들도 실제로 보면은 시작은 정말 그 초라하기 그지 없었고 남들이 봐도 저거 저거 사업하겠나 이랬던 건데 이제 그걸 가지고 꿋꿋하게 버텨가지고 어떻게든 성공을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 예, 조단위로 exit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게 현실이에요. 팩트. 뼈 안 때린다 그러니까 또 때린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걸 인지를 하고 그럼 뭐예요? 되게 마음 편하지 않아요? 이제 나한테 부족한 게 뭔지 알았으니 부족한 거를 다 채워놓겠다. 그렇게 하기에는 뭘 해야 될 거야? 나의 비전을 바꾸지 말라. 비전을 바꾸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의 꿈은 이뤄야죠. 그거 하려고 사업하는 건데 그걸 안 이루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꿈은 꿈대로 두고 다만 자, 우리의 출발점을 좀 고민해 보자는 거죠. 자, 돈도 없고 사람도 없고 실력도 없고 기술도 없어요. 자, 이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든 조금 뭔가 출발을 해보겠다라고 한다면 제가 이제 이전에 올렸던 멤버십 특강에 올렸던 것 같은데 그것도 조금 있으면 오픈할 거예요. 잠깐만 그거 빠지지 않고 보시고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뭐냐 내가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게 뭔지를 명확하게 판단을 하고 거기에서 어디서 출발할 건지를 이제 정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얘기를 해서 방향성과 비전과 출발점까지 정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사업명을 정할 단계가 된 거죠. 이것도 안 정한 상태에서 사업명이 나오면은 그 사업명이 개판이 돼버리거든요. 여기까지 얘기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비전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당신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나는 궁극적으로 어떤 목표를 꿈꾸고 있는가? 자, 머릿속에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저는 이번에는 아이템을 마스크로 잡았어요. 예시를. 왜냐하면은 하도 커피로 하니까 사람들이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줄 아는데 제가 사실은 하루에 커피를 한 잔 정도밖에 안 마셔요. 한 잔도 안 마실 때도 있어요. 예. 사실 저는 민트 초코를 더 좋아해요. 예. 민트 초코 최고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로 할게요. 자, 제 비전은 마스크에 불편함 없이 살 수 있는 세상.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마스크를 안 끼고 살 수 있는 세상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라는 시국을 거치게 되면서 마스크라는 게 그 전까지는 그냥 뭐 미세먼지나 아니면 뭐 감기 예방이나 뭐 이런 걸로만 썼었는데 이제는 마스크가 거의 필수품이 됐잖아요. 저는 사실 코로나가 지나가도 마스크는 많이들 계속 하고 다닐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스크에 불편함 없이, 즉 마스크를 해도 그걸 불편하다고 느낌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나는 꿈꾼다. 예를 들어서 제 비전이 이거라고 쳐봅시다. 자, 그러면은 궁극적으로는 저는 어떤 모습이 필요하겠어요? 마스크를 했는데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그런 마스크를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초박형, 초경량, 높은 필터 성능, 뭐 기타 등등 막 여러 가지를 다 넣어야 되는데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사람도 없는데 제가 그거를 어떻게 시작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나의 출발점은 어디서부터 출발을 할 것인가? 자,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찾아보는 거죠. 자, 마스크를 찬 듯 안 찬 듯 만들기는 어렵겠지만 한 번에. 그렇지만은 마스크를 찼을 때 느끼는 그런 불편함들을 나열을 한다면 그 중에서 가장 확실한 하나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는 비교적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뭐냐면은 이거죠. 자, 마스크는 왜 불편할까? 마스크를 하면 귀가 아파서 싫다, 이런 사람도 있고요. 안경에 김이 서려서 싫다, 이런 경우도 있죠. 저 같은 경우 숨쉬기 힘들어서 싫다, 이런 경우도 있고, 습기가 차서 싫다, 이런 경우도 있고, 그거 외에도 쭉쭉쭉쭉쭉쭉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저는 여기에서 어떤 걸 선택했냐면은 요거 하나만 조지자. 자, 예비 창업 패키지는 요거 하나만 조지자. 마침 내가 어떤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기술이 있어요. 가정을 할게요. 제가 실제로 사업할 건 아니니까. 예, 그런 게 있진 않은데 그런 기술이, 어떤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쓰면은 귀가 안 아픈 마스크를 되게 밀봉도도 잘 나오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뭐 이렇게 그 목 뒤에다 그 이마 뒤에다 엮는 거 말고요. 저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 귀에 거는데 귀가 안 아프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스크가 있어요. 뭐 실리콘 이런 거 말고 어떤 그런 기술이 있다고 칩시다. 그렇게 치면은 저는 여기서 시작을 하겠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사업명을 정해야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안 좋은 사업명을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거, 마스크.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예, 예. 정말 성의 없는 MASK. 이거 이제 뭔가 나 나름대로 되게 멋있는 뭐 이런 거 만들었겠죠. 뭐 mask aided for 뭐 systemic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이거예요. 이거는 그냥 내가 멋있게 만든 거지 심사위원들이 딱 사업명에 적어놓으면은 이게 무슨 멍소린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세대 울트라 초박형 초경량 마스크. 있어 보이죠? 예, 이것도 꽝입니다. 뭔 얘기예요 이게? 뭐 좋은 얘기는 다 집어넣는데 뭘 얘기하는지 아무것도 모르겠고. 귀가 안 아픈 마스크. 그나마 여기선 이게 난데 조금 이름이 좀 너무 포멀하고 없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나마 난데 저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사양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네 개는 별로 추천할 만한 사항이 아닌데, 근데 이제 다음 얘기로 넘어가기 전에 요런 얘기는 한번 드릴게요. 이게 딱히 감점 요인은 또 아니에요. 예, 제목을 이렇게 쓴다 그래서 감점을 하진 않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제목 이렇게 썼는데 감점되지 않나 이러는데요. 좀 이 생각을 좀 잘 하세요. 아니 제목 잘못 썼다고 감점을 시켜요 누가? 예, 그게 그 감점이 그 개념이 아니고, 저는 그냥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왜 스스로 손절을 하냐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내용이 더 내용이 중요하죠. 내용이 중요하니까 내용을 보고 좋은 아이템이면 위에 있는 이렇게 쓰셔도 선정이 된다 이거예요. 딱히 문제는 없다 이건데, 그런데 사실 제목 예쁘게 정하는 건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가장 쉬운 일 중에 하나죠. 사업계획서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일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서부터 이따위로 써가지고 이미 매력도가 이제 반감이 된다라고 하면은 과연 그런 사람이 얼마나 내용상으로는 훌륭한 계획서를 썼냐. 본인 나름대로 열심히 썼다 그러지만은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고 정말 형편없기 그지없는 경우가 많아요. 시작이 반이란 얘기도 있잖아요. 내가 제목을 정말 멋있고 직관적이고 확실하게 매력적으로 쓴다는 거는 그만큼 여러분이 뭐라 그래야 되나, 확실하게 그 어떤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했다는 거기 때문에 뒤에 있는 사업계획서도 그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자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한번 사업명을 정하기 위해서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나는 과연 어떤 내용을 강조해야 할 것인가? 이게 관건인 건데, 강조해야 될 내용이 뭐예요? 일단 오래 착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다. 그 다음에 나는 어떤 기술을 적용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 기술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 거니까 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다. 이것도 강조하고 싶다. 그럼 이제 이 세 개를 합쳐가지고 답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없지만 제가 한번 정답을 하는 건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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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반의 친환경 무통 마스크. 마스크의 통증을 안 느끼게 하는 그런 친환경 마스크다. 물론 이제 이 사이에 무슨 뭐 귀가 어떻고 막 이런 내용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건 본문에 써도 되니까. 저는 가장 직관적으로 딱 이렇게 써놓으면은 아, 어떤 기술이 적용됐구나. 뭔가 기술 아이템이다. 이런 느낌을 일단 딱 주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친환경이다. 그리고 이 마스크의 또 장점은 무통이다. 안 아프다. 뭐가 안 아픈지가 이제 지금 여긴 안 나와 있죠. 근데 이 정도만 해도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썼을 때 사람들이 아프다라고 생각하는 그 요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사업계획서 가기 전에도 조금 상상을 할 수가 있고요. 바로 그 밑에 개요에 들어가면은 아, 이무통이 이무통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뒤에 있는 쪽에서 충분히 받쳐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제목을 쓰는 거고요. 사실 이것도 제가 한 20분 급조해서 만든 건데 이거보다 이제 많이 고민할수록 훨씬 더 좋은 사업명이 나오니까 좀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매력적인 사업명을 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비창업패키지 사업계획서 쓰는 법에서 어떻게 처음에 방향성을 정할 것인지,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이제 좋은 매력적인 제목을 가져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걸 가지고 한번 여러분께서 그 사업계획서 쓰시기 전에 어떻게 하면은 내 아이템을 남들에게 조금 더 직관적이고 확실하게 그러면서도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더 고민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